좋아 좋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위에 위에 위에.
긴장하지 마라 홍채.
좋아 좋아.
동현은 두 번 봤으니까 치겠지. 가운데 가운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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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깔끔하다 깔끔해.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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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일로 많이 나왔다. 일로 많이 나왔다. 나이스! 어, 좋았어.
정문 앞에 줘 앞에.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사 무사.
알부이 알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씨, 자신
고고고고고고고고.
퍼스트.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상근아 걸음이 늦다.
이렇게 돌려야 돼 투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nice nice.
그러면 그래도 넘겨야 될 것 같은데.
빠르게 빠르게.
아이고. 아하. 자, 집중 집중. 아까운 거야 그거는 아까운 거. 좋아.
일로만 일로만 일로만.
우와,
너무 멋지다. 우와, 나이스.
자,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그렇지. 아, 나이스.
일로 일로.
야, 한 개만. 이야.
이거 별거 있나? 가자!
그렇지.
그렇지.
리드 리드 리드.
그래. 가자. 오!
됐다.
살았다 살았다.
어, 뛰어, 뛰어, 뛰어. 그렇지, 오케이.
어.
가운데 저 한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넘어갔다. 오바다 오바다 오바 오바 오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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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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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형님, 빼다 말고 약간 오른쪽인데요.
형 보고 태거.
없이 좋아. 아차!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천천히, 천천히. 경이야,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근데 뭐가 때려. 볼 좋아. 좋아, 좋아.
볼인데 저거. 야, 씨.
아! 와. 결국에는 방역 전문가 의사가
문채야.
살았다, 살았다.
앞에, 앞에, 앞에. 아, 수비, 수비.
오케이.
이거 넘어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건 히트다 히트. 스톱 스톱 스톱.
자.
아이 정말 아니지 이거는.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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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모아 모아 가, 가, 됐어 됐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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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뒤에 주자 오니까 그냥 빨리.
오케이. 아이고야.
어 뛰고. 그래. 오케이.
이거 이거 치는 거 맞나? 겁나 세게 치대.
위에 위에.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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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그렇지. 찍어 찍어 찍어.
와! 아, nice, nice, nice. 아, 아, nice, nice.
명품이다 명품이다. Nice nice. 명품이다 명품이다.
오, nice. 어라 어라.
그래 깊다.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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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코치 잘 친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쇼, 쇼, 쇼.
베이스.
예. 꽝.
아!
아, 저리 비트.
아우.
어 nice.
몰고 몰고 몰고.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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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패스! 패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야, 공이 보이냐, 그거.
있다. 그렇지.
Nice nice.
공화 찾아 공화 찾아. 안타 안타 안타.
나를 거, 나를 거. 자신 없는 거 말고 자신 있는 걸로 하자. 어?
그래. 좋다.
이거.
자, 살아가야 돼.
아이고.
그래. 아하. 아.
자신이야. 민구가 아니라 자신감이 최고야. 니가 이기다, 니가. 어? 그렇지.
아, 뒤에 뒤에 뒤에. 영수 영수 영수.
영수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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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갔다. 갔다.
Nice nice nice.
와, 씨, 공이 튀고.
예, 좋습니다.